샬롬 말씀묵상 2021년 6월 14일 월요일 말씀묵상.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시편 51편 12절 말씀. 바쁘게 살면서 우리가 잃어버리고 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건물은 높아졌지만 인격은 더 작아졌고 많은 물건을 사지만 기쁨은 줄어들었습니다. 학력은 높아졌지만 상식은 부족하고 지식은 많아졌지만 도덕성은 줄어들었습니다. 약은 많아졌지만 건강은 더 나빠졌습니다. 말은 너무 많이 하고 사랑은 적게 하며 거짓말은 너무 자주 하면서 살아갑니다. 생활비 버는 법은 배웠지만 어떻게 살 것인가는 잊어버렸습니다. 달에는 갔다가 왔지만 길 건너 사는 이웃을 만나기는 더 힘들어졌습니다. 키는 커졌지만 인품은 왜소해지고 여가 시간은 늘어났지만 마음의 평화는 줄어들었습니다. 혹시 오늘 우리는 무엇을 잃어버렸는지조차 모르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잃어버린 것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잃어버린 것을 다시금 회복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니시. 오늘 말씀 다시 봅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시편 51편 12절 말씀. 오늘도 무엇이든지 회복되어지는 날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